중국 같은 경우는 쇼핑에 AI를 엄청나게 도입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상당히 놀란 거는 특별히 가상 휴먼에 대해서 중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들을 하시더라고요. 라이브 방송이 진행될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라이브 커머스 진행에 나오는 사람들이 실제 사람인 것 같지만 많은 부분 AI를 도입을 해가지고 AI를 통해서 판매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적용들이 되고 있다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AI로 많은 부분이 대체가 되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중국의 유명한 인플루언서예요. 한번 팔면은 1억 달러, 1200억씩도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 중국의 목표는 그 인플루언서들을 AI 형태로 대체해서 인간 대신에 이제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는 것이 원하는 방향이고, 실제 지금도 AI 가상 휴먼을 통한 라이브 방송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데이터 학습을 시키고 있는 부분이에요. 옛날엔 데이터 학습 시키려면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요즘에는 한 5분 정도만 그 사람이 말하는 거랑 움직임을 학습을 시키면은 라이브 쇼핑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아까 이제 보셨던 이 장면도 요게 진짜 요 CEO 얼굴이고, 요거는 지금 AI로 학습한 데이터로 만들어서 AI human으로서 그 CEO 발표하거나 얘기하는 장면들 생성해서 내보내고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AI 쇼핑에 상당히 많아질 거다. 중국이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기 때문에 올해 한국 같은 경우도 그 AI 쇼핑 경험들이 확대가 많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퍼플렉시티 같은 경우도 해외에서는 이제 AI 쇼핑 출시를 해서 제품에 대해 검색해서 리뷰도 확인하고 바로 결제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검색을 이제 AI로 이제 넘어오고 있잖아요. AI를 통해서 쇼핑 경험을 제공하는 루트가 만들어지면은 역시 새로운 혁신으로서 이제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언어 모델을 다루는 회사들에서는 쇼핑 경험을 가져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그 부분은 요 퍼플렉시티가 가장 선도적으로 앞서가고 있다 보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뭘 사고 싶은지 정보를 검색을 하면은 이런 것처럼 뭐 리뷰나 관련된 내용들을 수집을 해가지고 추천해서 보여주고 쇼핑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제공을 해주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도 요즘 퍼플렉시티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그 이유는 관련된 정보들을 그냥 다 모아서 한꺼번에 정리를 얘가 싹 해주니까 그냥 얘가 정리해준 자료를 보면은 제가 서치하는 시간들을 상당히 절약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는 언어 모델 기반의 쇼핑으로 이제 국내 시장들도 많이 바뀔 걸로 이제 보여지고요. 사실 우리는 이런 그 커머스 쪽에서는 AI 적용은 좀 늦은 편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중국이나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파격적으로 가상 휴먼을 통한 라이브 방송 아니면 AI 언어 모델 기반으로 이제 제공하고 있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내년 상반기에 AI 쇼핑 앱을 내놓겠다, AI 쇼핑 추천 기능을 도입하겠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쇼핑은 국내 시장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꽤 클 것 같아요. 어떤 UX나 UI를 제공할지는 잘 모르지만 내년에는 AI를 제공을 한 쇼핑 경험들이 상당히 많은 부분 도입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